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국수전철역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자리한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6번 국도에서도 가까운 거리고요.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신축주택입니다. 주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하주차장이 있고요. 전동문이 설치되어 리모컨으로 작동합니다. 옹벽으로 튼튼하게 토목공사가 되어 있고요. 외부는 라임스톤으로 예쁘게 시공하였습니다. 지하주차장에는 두 대를 주차할 수 있고요. 안쪽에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출입은 계단을 이용합니다. 현무암으로 시공한 계단이고요. 벽은 라임스톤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깨끗하게 마무리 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외부를 화강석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데크와 디딤석은 화강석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국수전철역과 가까운 곳으로 전철과 기차길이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댁은 외부를 화강석으로 마감하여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토지는 138평이고요. 건물은 70평입니다. 주택 55평과 주차장 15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상수도와 정화조를 사용하고요. 도시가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축주택입니다. 주택 옆쪽 바닥은 화강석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뒤쪽은 콘크리트로 시공되었습니다. 쾌적하고 깨끗하며 관리가 편리합니다. 실내로 이동합니다. 전실 기준으로 좌측에 주방과 거실, 공용욕실이 있고요. 우측에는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남서쪽으로 픽스창이 있습니다. 실내가 밝고 쾌적합니다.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모두 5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옵션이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보조 주방기구가 있고요. 세탁실로 사용합니다. 도시가스를 사용하고요. 삼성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욕실 2개 중 공용 욕실입니다. 1층에는 방이 하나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계단에는 미닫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2층 방 2개 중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2층 방 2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2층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밖에는 포층 베란다가 있습니다.
매물 요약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는 138평이고요. 건축물은 70평입니다. 주택 55평과 주차장 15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1층에 방 하나와 욕실 2개가 있고요. 2층에는 방 2개, 욕실 하나, 거실과 베란다가 있습니다. 도시가스를 사용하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국수전철역까지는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화강석으로 마감하여 견고하고 고급스럽게 시공하였습니다. 도시가스와 상수도를 사용하는 주택이고요. 서울에서 비교적 가까운 곳에 자리하여 서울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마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